접속사절에는 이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습니다. 그럼 명사절은 두 가지가 있다. 의문사절이라고 크게 카테고리화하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다. 그러니까 전체 카테고리가 접속사절이기 때문에 그 뭐 접속사절이라고 얘기해야죠, 뭐. 그죠? 그리고 형용사절은 큰 카테고리로는 관계사절이라고 그런다. 그때는 관계사절 앞에 선행명사가 있어서, 선행사라고 부르는 선행명사가 있어서 관계사절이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구조적으로 이해하면 영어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부사절인데 이건 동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절로 이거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에 해당되는 보통 육하원칙에서 네 가지 종류로 보통 분류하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죠. 그 모든 것들의 부사절을 그냥 접속사절이라고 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요걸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명사절을 했어요. 명사절에 요게는 의문사절이지만 요게는 that라는 the fact 대신에 the fact가 생략되어서 그냥 접속사절이라고 부르는 그것이 있고, 그거하고 조금 뉘앙스가 다른 것이 whether if가 있어서 그건 불확실한 사실을 말할 때 쓴다 그랬고, 이제 오늘은 나머지 요거요. 그러니까 형용사절의 관계사절 중심으로 그리고 부사절의 접속사절 중심으로 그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사절, 형용사절은 선행사 그렇게 부르지만 우리는 이제 선행명사라고 하면 명확한 거예요. 선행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형식 문장으로 They are reasons라는 문장이 있고 I teach for them이라는 문장이 있다면 이 reasons하고 them하고 같은 내용이라고요. 그래서 요 them을 날려버리고 그리고 which를 쓰게 되면 요 전체가 reason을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 되고 그걸 우리는 관계사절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요때 요 them 대신에 which를 썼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라고 부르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관계사절이라는 게 중요하죠. 관계사절로 형용사절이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for them을 why로 받기도 해요. why로 받고 받을지라도 reasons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라는 그 정체에 대해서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그랬을 때는 for them을 받기 때문에 그때는 관계부사라고 그러지만 역시 관계사절이다. 전체로 보면. 그리고 그럴 관계부사일 때는 이 why라든지 이런 것을 생략할 수도 있다. 그래서 생략이 가능하다. 그런데 요럴 때는 안 된단 말이에요. It is one of the reasons why I teach라고 말할 때는 요 why가 수식해 주는 게 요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생략하면 안 된다. 그래서 두 개의 단문이 있을 때 중문으로 한다 그러면 and로 하는 걸 중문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경우는 복문이 된다. 복문이라는 것은 that 접속사라든지 관계사절이라든지 이런 게 다 복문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나서 이제 4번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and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건 요즘 현대 영화엔 잘 안 나타나요. 근데 옛날 고문에 보면 그냥 and 대신에 that을 쓴 것 같아 보여요. 그러면 이제 그걸 접속사절이라고 부르는데 그래도 그걸 형용사절이라고 부르는 건 조금 어폐가 있긴 하지만 그냥 카테고리로 넣는다 그러면 형용사절 넣어서 1, 2, 3, 4, 5 이렇게 머릿속에다 정리하면 좋겠지요. 어쨌든 그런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문장을 봅시다. He came from Jeju that he lived there 라는 문장이 있다 그러면 그게 조금 아까 말한 and에 준하는 관계사절이에요. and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그때 there 대신에 where라는 관계사를 썼기 때문에 결국은 there라는 게 뭡니까? 부사죠. 관계부사인 거예요. 관계부사. 그러나 구문 분석을 해보면 he came from 제주인데 제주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라는 게 분명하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where도 형용사절인 게 분명하고. 그러니까 that이라고 했을 때는 이게 and하고 똑같으니까 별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제주를 수식해 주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기 때문에 형용사절을 카테고리에 넣은 것이고 여기는 분명히 제주를 수식해 주고 있는 거니까 where 이하가 그래서 형용사절이라고 보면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They are reasons that I teach for them. 우리가 먼저 살펴봤던 그런 문장인데 for them을 why로 받는다고 하면 why가 reasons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 된다지요. 그러니까 우리 구조 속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형용사는 100% 명사를 수식한다. 우리가 정리한 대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형용사는 보어로도 사용된다 그러지만 우리는 그렇게 안 갔죠. 보어로 사용되는 것은 명사만 보어로 사용될 수 있고 형용사만 남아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어쨌든 그렇게 이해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계속적 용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요거 기억하면 됩니다. 그때에 거기서라고 말할 때는 컴마를 찍어서 계속적 용법을 쓸 수 있다. 그래서 I know the time when he started라는 문장이 있고 요거는 컴마를 찍었으니까 그때는 이거예요. 그가 출발한 시간을 나는 안다. 이지만 이거는 오히려 나는 그 시간을 아는데 그때에 그가 출발했노라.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조금 뉘앙스가 다르지요. 그죠? 뉘앙스가 다른 그런 거예요. He came from Jeju where he lived. 그가 살고 있는 제주로부터 그는 왔다. 이고 요거는 그는 제주로부터 왔는데 거기서 그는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서 조금 내용이 다르죠. Why나 how는 불가하다. 그때의 거기서를 여러분이 좀 이렇게 익숙하게 하면 그때 거기서만 되는구나. 계속적 용법 그러면 되죠. 그리고 요건 이제 부가적으로 설명하는 그 계속적 용법이라는 용법인데 이렇게 쓸 때는 which를 쓰게 됩니다. Which란 건 뭐냐면 앞에 있는 문장 전부를 설명하는 거예요. 또 나는 지난밤 내내 잠을 잘 수가 없었다. 그것 때문에 나는 좀 고통스럽다. 그것 때문에 좀 힘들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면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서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라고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sleep, could sleep을 수식하는 부사절이 아니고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형용사절로 카테고리화하죠.